안녕하세요. 꽃님이 일상 보내드린 하루 종 아침에부터 어제부터 마늘 까가지고 마늘 그 진미농원 음, 티비에서 알려드린 거를 바로 실천해 봅니다. 마늘이 저는 보관 상태가 이거 까가 음, 쪼개서 보관했는데 그래서 썩 나쁘진 않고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싹이 났어요. 그래서 싹이 더 나기 전에, 더 썩기 전에 음, 좋은 정보를 진미농원 음, 유튜브님이 주셔서 제가 해보겠습니다. 저희 집에는 지금 이 꽃이 무엇인지 모르는데 이게 난 향이 핑크색 하얗게 해가지고 핑크색으로 변해 있는 꽃이 피는데 진짜 많이 펴요. 이게 지금 이렇게 크잖아요. 몇 년 됐는지 진짜 오래됐어요. 남편이 생일 선물로 <laughs> 제가 꽃을 선물로 받으면 자꾸 잊어버린다고 안 줬다고 또 다시 사달라고 하니까 그 살아 죽지 않는 걸로 사준 거예요. 근데 이런 것도 잘못 보관하면 죽는데 참 잘 제가 매해년마다 내 생일 때 음, 음, 사월 달 내 생일 때는 꼭 핍니다. 그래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천사의 나팔꽃이 몇 주 됐는데 에, 겨울 아닐 때는 여름에는 이게 첫 송이 피면 하루 이틀 만에 다 지거든요. 근데 이게 몇 주 전에 제가 유튜브 올렸을 때 그때 피었잖아요. 한 송이. 근데 죽지 않고 향기가 아직도 여전해요. 향기가 진짜 진해요. 아, 온 집안이 야, 네, 보세요. 꽃 수술하고 꽃 암술. 이게 이 꽃가루는 독성이 있어서 피부에 닿으면 눈에 들어가면 또 잘못될 수 있잖아요. 실명될 수도 있겠다, 그죠? 이게 향기가 진짜 좋아요. 지금 또 계속 피고 있잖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여섯 개가 이렇게 에리에리한 다리에. 오늘 아침에 물을 좀 줬어요. 원래는 고목나무를 좋아해가지고 고목나무를 저기서 잘라가지고 싹을 내가지고 키워보려고 지금 물에다 담가놨습니다.
이야, 천사의 나팔꽃입니다. 깨끗이 씻어서 깨끗이 씻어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쪄요. 쪄보겠습니다. 금방 또 빼야 돼. 밥통에다가 젖을 넣고 이렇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쪄줍니다. 자, 기다리면 되겠죠.